당구 선수 서현 씨 곁엔 든든한 응원견이 있습니다. 청각장애인 서현 씨와 함께하는 구름이에겐 특별한 임무가 있습니다. 작은 몸이지만 역할은 큰데요. 서현 씨가 소리를 듣지 못해 반응을 못하는 상황에서 구름이가 나섭니다. 구름이의 몸짓을 보고 서현 씨는 위험하거나 불편한 순간들을 넘깁니다. 청각 보조견 구름이는 서현 씨의 귀인 셈입니다. 구름이는 집에서도 할 일이 많습니다. 서현 씨를 제 시간에 깨우는 일도 구름이 몫이죠. 알람이 울리자 구름이가 온몸으로 서현 씨에게 알립니다. 구름이를 만나기 전에는 알람을 듣지 못해서 지각하는 일이 잦았다는 서현 씨. 이제 요 녀석 덕에 안 일어나곤 못 배깁니다. 누가 찾아왔다는 소식을 알려주는 것도 중요한 역할이죠. 반가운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친구 지현 씨도 태어날 때부터 소리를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인. 서현 씨 곁에 구름이가 있듯이 지현 씨 곁에는 여름이가 있습니다. 여름이 역시 눈치가 빠릅니다. 사람의 의도를 놓치지 않고 알아차립니다. 보통 사람들에겐 청각 보조견도 낯선데요. 외출을 하면 속상한 일이 많습니다.
장애인의 신체가 되어주는 보조견을 알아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덩치도 작아서 보통 반려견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청각보조견이라고 설명을 해도 출입이 쉽지 않습니다. 구름이와는 외식 한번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저런 속상한 일이 있을 때면 서연 씨는 구름이를 잡고 한참 이야기를 합니다. 서연 씨가 구름이에게 수어로 말을 걸면 구름이는 그 마음을 아는 듯 반응한다는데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어느 날부터 구름이가 간단한 수어를 알아듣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굳이 가르치려 하지 않았지만 구름이가 서연 씨의 의도를 이해하게 됐다는데요. 완전 수어 능력자입니다. 의외의 곳에서 능력을 보여주는 개도 있습니다. 오이즈미 씨의 출근길은 좀 특별합니다. 늘 모리스와 함께하는데요.
これから出勤するところです。あの、私とモリスの職場が一緒です。
오이즈미 씨의 직장은 가와사키시의 한 대학병원. 대체 이곳에서 모리스는 무슨 일을 할까요? 사무실에서 근무 복장을 차려입는데요. 모리스의 직업은 근무견?
よし、オッケー。じゃあ、そうそうそう、ダウン。ぐーっとお利口さんだね。グーボーイ。
모리스는 이 병원에서 삼 년째 근무하는 어엿한 직원인데요.
暑い暑い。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모리스의 첫 작업은 재활치료를 돕는 일. 뇌졸중 수술 이후 몸쓰기가 불편해진 환자를 찾았습니다. 환자도 모리스를 보며 기운을 차리는데요.
モリスも会いたかったよね。ねえ、モリちゃん。かわいいかわいいっていつも言ってくれるもんね。
수술 후 마음이 무거워 움직이는 것 자체를 꺼렸던 환자지만 모리스를 만난 후 재활치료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는데요.
モリス。
さっきより立てた。うん、立てた。だんだん立てるようになってきてるよ。
ぐーっとお利口さん。でい。
던진 물건을 물어다주는 단순한 행동이지만 환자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모리스와 교감하면서 자기 효능감을 다시 찾는다는데요.
だね。
ありがとね。もう元気もらいました。
ねえ。
ね、すごいね。動物の力ってね。ね、森ちゃん。ありがとね。
이 병원에서 근무견을 도입한 건 육 년 전. 개들의 사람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을 활용해 환자를 정서적으로 지원하는 효과를 높여왔는데요. 하지만 위생이 중요한 병원에서 개가 돌아다니는 일이 처음부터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犬のアレルギーがある人とかですね、あるいはまあ犬が嫌いな人、あるいはまあ犬は汚いと思っている人たちの、えー、不安をですね、やはり払拭するような体を清拭してあげたりすることで、十分清潔なことが保たれて、えー、あとはアレルギーがある人にはあのもう入院のパンフレットで、えー、きちっと申し出ていただければ、あの一緒にならないようにしますよと、その時間だけをここを通らないようにって配慮することもできて、犬の嫌いな人にはあの全くあの関わり合いを持つことなく。
失礼します。
환자가 원할 때 모리스가 병실로 찾아갑니다.
高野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じゃあ、森
모리스를 기다리고 있던 이 환자는 십 년째 병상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高野さん乗っていいですか？はい。
私も出たい。
<laughs> ジャンプ。
모리스의 주특기 jump on!
眠いの、森ちゃん。ゴロンする？
バランスる？そう、グッドリコ。
긴 병에 지친 환자의 마음속으로 따뜻한 온기를 전합니다. 모리스도 할머니의 손길이 좋은지 더 가까이 다가가는데요.
なんだよね。
환자는 모리스에게 힘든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森ちゃん、昨日ね、痛かったんだ、いろいろ。
そうなんですか。
息が苦しくてね。
ああ。
そう。早く森ちゃんに会いたいなと思って。
<laughs> 嬉しいね、モリスね。
ね。
高野さん待っててくれたんだって。今、そうですね、点滴もなくなりましたね。
そうです。だんだんく薬にも慣れてきて。
うん。へえ。
血液の数値もいいんですけど。
개들의 진정한 재능은 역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인가 봅니다.
犬と人が目を合わせると、あの、オキシトシンっていう物質が犬の唾液からもたくさん出て、患者様にもたくさん分泌されるっていう研究とかもありますし、あのやっぱりあの気持ちが前向きになったり、この一緒に過ごしてる間だけは病気のことを忘れて楽しい時間を過ごしたりとか、やっぱりあのそういうことで元気とかあの癒しを得てるんだと思います。
연구를 통해서 보면 개는 특별하게 사람과 눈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그 근육이 진화가 됐어요. 그 늑대랑 다른 점입니다. 사람과 교감을 많이 할수록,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 사람의 마음을 읽고 소통하는 능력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또 흔히 말하는 이제 지능도 높아지는 것 같고.